네, 오늘 국회에서는 내란 혐의 국정조사 특위 네 번째 청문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또 여야정 대표 네 명이 참석한 국정협의회가 어제 열렸지만 반도체 특별법과 연금개혁 등 주요 현안에서 접점을 찾지 못한 채 추후 논의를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또 막바지에 다다른 윤 대통령 탄핵 심판도 다음 주 화요일이죠. 이십오일 변론을 종결하기로 결정하면서 다음 달 중 선고가 유력해진 상황입니다. 정치한수 유인태 전 국회사무총장, 김성태 전 국민의힘 원내대표와 현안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자, 먼저 어제 오후에 있었던 국정협의회 소식부터 좀 살펴보죠. 이 사십이 일 만에 그동안의 실무 협상은 여야 간에 쭉 했었는데, 에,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그 우원식 국회의장 그리고 최상목 권한대행 그리고 여야 대표 권영세 비대위원장, 이재명 대표 이렇게 네 분이 모인 건 이제 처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합의된 것도 있고요. 윤리특위하고 이제 시월에 있을 경주 에이펙 특위 요거는 이제 구성하기로 합의를 이뤘고, 그동안 쟁점이 됐던 이제 반도체 특별법이라든지 이런 네. 건에 대해서는 추후에 이제 실무 협상을 이어가기로 했는데, 이 대통령이 지금 계엄 사태 이후에 지금 이제 대행체제로 이어지는 상황이어서 이런 그 형태의 어떤 이제 모임이 만들어졌는데, 우선 국정협의 어떻게 어제 보셨는지요?
저쪽부터. 아, 예.
예.
어제 사실상 상당히 마라톤 협상을 했어요. 백십육 분이니까 어, 의외로 국민들 기대도 상당히 높았고, 지금 현재 뭐 대한민국의 이 불확실성, 불안 그런 뭐 상황을 우리 국민들이 아, 그래도 이 여야정 협의체에서 원활히 작동이 되고 합의될 건 합의되어 가지고 그래 좀 상당히 좀 기대를 많이 했는데, 물론 일부 소득은 있습니다.
두 시간 가까이. 네.
뭐 첫걸음에 다 뭐 배가 부를 수는 없죠. 그래서 저는 그런 측면에서 상당히 의미를 두고 싶었어요.
네.
그렇지만은 어제 이제 반도체 특별법 제정에 있어 가지고 핵심 조항이 아, 이 주 오십이 시간 이 근로시간을 갖다가 예외 적용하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네.
그 부분을 상당히 그 부분이 지금 시급한 거거든요. 지금 뭐 삼성전자를 비롯한 에스케이 이런 계속 투자도 받아야 되고 자신들도 투자를 해야 되는 입장인데, 그게 그 알앤디 인력이거든요. 주로 연구개발 인력, 그 고소득자이기 때문에 그 이것도 특별법 안에 담아가지고 그 사람들만 이 오십이 시간 근로시간의 제외를 통해서 이렇게 좀 그 부분의 문제점을 해결하자는 게 아, 사실상 취지인데, 그래서 지난 십이월 삼일 날 이재명 대표도 기업인들 간담회를 통해 가지고 토론에서 바로 그 문제 해결 의지를 비췄는데, 저도 이 노동운동을 이십몇 년 한 사람이지만 이번에 양대 노총에서 또 어, 상당히 그냥 이재명 대표를 심하게 압박을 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뭐 오늘 어젠가 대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자기 지지 기반의 그 목소리를 자기 외면할 수 없었다.
어.
이렇게 뭐 토론을 하는데 좀 저는 이 마당에서는 양대 노총 입장에서도 그 반도체 특별법을 제정해서 거기에 아주 제한적으로 예외적으로 인정을 한 부분이니까 좀 이제 좀, 좀 그런 측면에서는 좀 유연성을 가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여러 가지 좀 의미가 있는 이제 만남이었고 이제 일부 소득도 있었는데 어쨌든 반도체 특별법이 좀 최종적으로 합의를 이루지 못한 부분은 좀 아쉬움이라고 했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오늘 오후에 양대 노총을 네.
네, 그게 아쉽습니다.
이제 이재명 대표가 또 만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부분 접점이 나올 수 있을까요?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아니, 이제 하여튼 나라가 뭐 이렇게 좀 어렵고 뭐 더군다나 뭐 트럼프 정부 들어서서 뭐 하여튼 어두운 구름이 끼어 있잖아요.
예.
우리 경제고 좀.
예.
그러니까 국민들 기대도 크고 지금 사자협의회. 그래서 저는 거기에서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이제 그 어제 여야정 협의회 사자회담은 회담대로 해서 큰 틀에서 서로 이렇게 그 어느 협력하자고 하는 걸 하고 천상저거는 원내대표 회담 후속으로다가 그 해이지 원래 당대 저게 원내대표 소관 사항이니까 그래서 저 양당의 원내대표가 <clears throat> 그 계속해서 만나가지고 지금 직책 정책위의장하고 그렇죠.
예. 예. 정책위의장하고 같이, 같이, 예.
그러니까 그 서로 지금 문제가 되는 부분들을 그렇게 해서 이 어려울 때 뭐, 뭐 탄핵은 탄핵이고 또 뭐 인용이 되면 대선은 대선이고 그걸 떠나서 좀 합의를 이뤘으면 좋겠어요.
예. 예.
그래 뭐 연금개혁 같은 것도 사실은 우선 모수개혁부터라도 하자고 하는 거 어느 정도 그건 접근이 돼 있잖아요.
네. 예.
그, 그런 거 서로 한 발짝씩. 근데 그동안 하던 이 년 반 동안 원판 합의라는 게 없이 그냥 서로 정쟁만 하다 더군다나 선거가 있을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이 참 합의가 저, 또 잘못 합의해 줬다가는 뭐 당장 후보로 나가려고 하는 사람이 그 하라 그러면 저건 저 이, 그 사자 회동에서 하지 말고 원내대표 정책위 의장이 해서 이 어려운, 어려울 때 좀 서로 한 발씩 좀 물러서서 합의를 이뤘으면 좋겠어요.
네. 음. 네. 구체적 오십 시간 요 반도체 특별법 같은 거는 좀 합의가 될 수도 있다고 보십니까?
뭐, 저도, 우리 저, 아니, 저 김성태 의원 얘기 동의합니다.
워낙 뭐 노동계가 반대를 하고 있는 사안이어서 말이죠.
저도 그건 좀, 이, 좀, 좀, 예, 예.
그러니까 이 부분도 어제도 이제 최상목 지금 대행께서 삼 년 동안 한시적으로, 한시적으로 이제 대신인도 문제도 있고 하니까 우리가 이렇게 뭐 주 오십이 시간에 딱 그냥 틀어박혀가지고 이게 정말 반도체 이런 뭐 아주 알앤디 그런 고임금 그런 박사들도 이 시간 제해 때문에 연구가 집중될 수 없다 그러면은 이 문제지 않습니까?
예. 예. 네. 네. 예.
그런 측면에서 그런 거고, 저는 이번에 그 국민의힘 입장에서도 국민연금 같은 경우는 일단 십삼 퍼센트 그거는 뭐 작년에 큰 틀에 합의가 접근된 거 있으면 그거는 뭐 이번에 합의를 법 처리하고 구조개혁 부분 시간이 또 걸리는 거니까 좀 이거는 민주당에게 양보하고 음.
예.
민주당 이재명 대표께서도 좀 힘드시겠지만은 양대 노총 좀 오늘 방문합니다.
예.
예.
오후에 방문해요.
오늘 한국노총, 민주노총 다 방문하는데 양대 노총 좀 위원장 좀 설득해가지고 이 아주 반도체 특별법 예외적인 일부분 요것만 좀 협조를 해달라 해가지고 그래 같이 큰 틀에서 합의를 봐버리면 음.
예. 예.
이거야말로 오랜만에 국민들한테 좋은 소식 전하는 거잖아요.
네. 일단 저 반도체 특별법의 주 오십 시간 부분은 두 분께서는 좀 그냥 요 제외하는 쪽으로 해서 합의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는 취지로 말씀.
그러니까 이제 그쪽 양보하면 대신에 저쪽에서 뭐 연금개혁이나 이런 쪽에서 또 양보.
예, 그래 하면 되는 겁니다.
원래 이 국회를 만든 게 서로 주고받으라고 만든 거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 그 하나 주고 또 하나 받고 그렇게 해가지고 좀, 근데 그, 어떻게 하다가 과거엔 그 국회가 그런 역할을 해왔는데 특히 윤석열 정부 들어서부터는 이게, 이게 아주 꽉 막히다시피 뭐 야당 대표를 도대체 이, 한 이 년이 다 되도록 한 번도 안 만나고 뭐, 뭐 서로 그렇게 싸움, 싸움만 해왔는데 이제는 좀 이 결실을 보는 싸움을 했으면 좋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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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받기가 좀 요 저 주 오십이 시간 부분에 대해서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예.
결국엔 뭐 노동계에게 뭐 하나 또 줘, 줘야 되는 주고받기가 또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그게 어떤 걸지 또 한번
<laughs> 그러니까 이제 뭐 노동개혁적인 측면에서도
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윤 대통령 탄핵 심판 사건 변론, 어제 십 차 변론, 그리고 이제 다음 주 아마 이십오 일쯤 이제 마지막 변론 기일이 이제 열릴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다음 달, 어, 중순쯤에는 이르면 뭐 선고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전망도 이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예,
그리고 어제는, 어, 세 명의 이제 증인이 나와서 상당히 주목이 되지 않았습니까? 한덕수 총리라든지 또 뭐 조지호 경찰청장 그 나와서 이제 증언을 했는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공정.
그동안에 이제 헌재 탄핵 심판 그 과정 그리고 언제 어떤 결론이 나올지 그 전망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이제 뭐 헌재가 잡은 그런 변론기일은 원래 팔 차까지였습니다만은 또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 측에서 또 증인 요청뿐만 아니라 또 자신들도 한 두 차례 정도 더 해가지고, 어, 헌재에 대한 어떤 그런 신문 과정의 불신이라든지 이런 국민들로부터의 그런 너무 조급하고 하급하게 진행된다는 그런 분위기를 좀 떨쳐내기 위해서 어제 구 차, 십 차, 어제 최종 변론기일이 이제 마무리됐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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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제 이제 변론기일이 마무리됨으로써 이제 다음 주 이제 이십오일 날 이제 헌재에서 최종 이제 최후 진술이죠.
네. 네.
최종 이제 변론 절차만 남기고 그거 하고 나면은 이제 과거 전직 대통령들 노무현 전 대통령이나 또 박근혜 대통령 같은 경우는 십사 일, 십일 일 만에 이제 이제 선고, 탄핵 심판 선고가 이루어졌죠.
이 주 안에 뭐 이루어졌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그, 뭐, 그렇다면은 이제 삼월 십일 전후가 될 공산이 상당히 높아졌는데, 예. 어제 이제 특히 홍장원 차장 같은 경우는 그 메모 수첩, 메모 수첩 이게 시간이 애초 자기가 이야기한 뭐 <clears throat> 기억에 그런 또 진술 내용하고 상당히 차이가 있는 부분이, 그러니까 뭐 한 다섯 차례 정도 그게 번복되는 과정이 생겼거든요.
예. 예.
그 부분에 대한 이제 물론, 어, 논란도 상당히 있었습니다만 대체적으로, 어, 조지호 또 서울경, 아, 저 경찰청장 같은 경우는 뭐 본인이 혈액암을 지금 뭐 그런 상당히 어려운 여건이지만은 구인돼서 나왔기 때문에, 어, 그래도 이제 대체적으로, 어, 형사재판 법정에서 자기가 이제 그 입장, 그러니까 대체로 검찰 진술 그 자체를 자신이 부정하지 않는 입장이었어요.
경찰청장? 예. 네.
그러니까 헌재에서 직접적인 자신이 또 이제 증언은 하지 않는 그런 입장이었고, 어, 그렇다면은 이제 검찰에서 한 진술 그걸 헌재에서 이제 수용하기로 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그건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상당히 아픈 대목이죠.
예. 예.
여섯 차례나 전화를 해가지고 <clears throat> 뭐 체포 부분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이 있었으니까요. 어, 그렇지만 이제 한덕수 총리 같은 경우는 또 윤석열 대통령이 그걸 피한, 그 시간 피한 것은 저는 잘했다 봐요.
아, 잠시 저 퇴정을 했었죠.
그나마 그런 퇴장했죠.
네.
대기실에 가서.
네.
그거는 뭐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 자신이 국회 동의를 얻어서 임명한 국무총리한테 또 뭐 그날 계엄의 절차의 정당성 부분을 그걸 또 한덕수 총리는 이미 국회에서 증언하고 또 검찰에 진술을 한 내용이 있는데 그걸 번복시키려고 하면은 얼마나 어려운 상황이 되겠습니까?
예. 네.
막 그렇기 때문에 어제는 뭐 대체적으로 헌재 입장에서는 잘 마무리되었다 볼 지경이고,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아쉬움이 많이 남는 그런 최종 변론 기일이었습니다.
네. 음. 그렇습니다. 언제 어떤 결과가 나올지까지 예상할 수 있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뭐 꼭 헌재 심판 결정을 윤석열 대통령이 그걸 맞이해야 되냐. 자신이 보다 큰 정치력을 좀 발휘했으면 하는 그런 또 저 나름 바람이 있습니다.
예. 스스로 거취를 결정하는 방식인가요?
지금 현재 뭐 헌정회 회장님도 개헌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고 하니까 좀 지금 현재 삼십칠 년 이 낡은 헌법 이걸 국민들과 함께 슬기롭고 지혜롭게 <clears throat> 새로운 권력 구조도 개편해서 만들어내고 또 지금 과도한 입법 권력에 대한 불균형도 좀 바로잡고 이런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예. 개헌까지 이제 좀 염두에 두신 말씀이신 것 같은데 총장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저는 사실 이거 헌법재판이 <clears throat> 심판이 열릴 때 저거 뭐 증인 뭐 신문이고 변론이고 할 필요가 있나?
예.
증거가 차고 넘치고 또 이미 헌재 심판 들어가기 전에 그 당사자들이 뭐 기자회견을 통해서든 뭐 야, 야, 여러 차례 그, 그리고 이 녹화 저 영상 증거물도 수두룩하고 저는 저 아마 나 이미 어, 헌재 재판관들도 직접 뭐 신문하고 할 것도 없이 전 이미 심증이 다 굳어져 있을 거라고 봤어요.
예. 네.
그냥 형식적으로 한두 번 하고 뭐 해도 그, 그만인데 이제 뭐 계속 그 피청구인 측에서 대통령 측에서 뭐 저러고 하니까 그냥 뭐 열 번까지 했는데 뭐 그래가지고 뭐 아주 지연말단적인 거 뭐 그건 메모가 몇 개니 뭐 시간이 어쩌니 아니 그 그렇게 잡아들이라고 했다는 걸 그럼 홍장원이라는 사람이 자기가 창작했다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이미.
네. 예.
그러니까 전 뭐 팔 대 영으로 만장일치로 되는 거는 이, 이미 헌법 심판 들어가기 전부터 저는 이 확정이 돼 있다고 저 봤어요.
예.
이, 이 대목은.
예.
예.
시점은 한 삼월 현, 좀 중순 정도.
그렇죠. 뭐 이제 이십오일 날 하면은 뭐 삼월 뭐 중순을 넘, 넘진 않겠죠.
예. 나올 것 같아요. 예. 두 분 음, 말씀을 들어보면 이제 뭐 조기 대선 가능성도 지금 있는 상황인데 이재명 대표가 최근에 민주당은 보수정, 중도 보수 정당이다 이 발언이 계속해서 어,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중도보.
이, 사, 이 사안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저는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뭐 중도 보수 정당을 이걸 지향하는 거지 뭐 그렇다고 해서 민주당의 뭐 이 강령이라든지 또 뭐 당헌 당규를 자기가 한마디 했다고 해가지고 민주당의 이념 철학을 그렇다고 뭐 송두리째 그걸 바꿀 수는 없는 거죠.
예. 네.
오늘 상당히 적극적인 해명을 하시더라고요.
네.
저는 그런 측, 저도 개인적으로는 가끔 뭐 이 방송 언론을 통해 가지고 이재명 대표를 때로는 날씨에 많은 비판도 하지만은 저는 일정 부분 그 부분은 좀 뭐 오늘 해명 같은 경우 이런 거거든요.
네.
가령 안보 같은 경우는 보수 쪽에서 그래도 좀 어, 국가 안보를 지키고자 하는 그런 그 정책이나 또 입장들이 대체적으로 자신들보다 좀 나았다. 그리고 우리가 잘하는 또 사회개혁이나 이 사회정책은 또 우리가 잘하고 있지 않냐. 어, 괜찮아요.
네.
문제는 이제 이런 말씀들이 실사구시적 실용주의 정책으로 그냥 국민들에게 이렇게 일시적으로 지금 자신의 어, 일극체제에 대한 어떤 위기가, 위기를 드러내기 위한 그런 뭐 좀 일회용으로 저런 워딩을 구사하고 또 뭐 이렇게 어, 국민들을 현혹시키면 그건 안 된다는 거예요. 아까 제가 반도체 특별법 제정 같은 경우 지난 십일월 삼일 그것 때문에 반도체 민주당이 토론회 개최해가지고 기업인들 갖다 놓고 그걸 그 자리에서 한 이야기를 당내 반발 있고 하더라도 일정 부분 그런 거는 국민들 볼 때 그런 거 하나를 가지고 약속을 지켰으면은 굳이 이걸 뭐 중도 보수 정당 가지고 이거 당내 논란 반발에 돼가지고 뭐 이렇게 뭐 해명하고 대응하는 뭐 이럴 필요도 없는 건데 그런 측면이 좀 아쉬웠죠.
네. 네.
그렇지만은 어 뭐 중도 보수적인 하도 지금 현재 뭐 이념적으로 많이 싸웠기 때문에 뭐 이재명 대표 자신이 그런 실질적인 뭐 마음속의 변화를 진정으로 가져가면서 그게 앞으로 입법, 민주당의 입법으로 정책으로 나오면은 이거는 상당히 큰 변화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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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장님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지금 뭐 연일 이 관련된 발언들이 나오고, 예.
아니, 이제 우리, 우리나라의 좀 진보적인 정당이 원내에 본격적으로 진입한 게 십칠 대 아닙니까?
네.
민주노동당이 열 석인가 들어오잖아요. 뭐 민주노동당으로 그때 들어왔던 사람들 중에 저 개인적으로 가까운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뭐 소주 한잔 하거나 하면은 민주당이 무슨 놈의 진보 정당이야, 보수지.
예.
이제 그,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보수 정, 정, 정,
맞아요, 맞아요.
진보계열 정당에서는 그렇게 평가하시죠.
이, 이게 그것도 뭐, 뭐 유럽 기준으로 봐도 민주당 정도의 정책 가지고는 뭐 진, 진보 소리 듣기가 그 이렇게 쉬운 것도 아니, 아닌 측면도 있긴 있지만, 그냥 저는 어제 이재명 대표가 원래 중도 보수 정당이란 말을 썼던 것 같아요. 그 워딩, 워, 워, 워딩이.
예. 예.
맞습니다.
물론 한민당부터 따지면 뭐, 뭐 지주들 정당이었죠. 근데 하여튼 그러고 이제 민주화 원래 반독재 투쟁을 해왔던 당이죠. 민주당의 뿌리를 찾자 그러면.
네.
그러다가 김영삼 대통령이 삼 당 합당을 해서 이제, 이제 보수로 가고 김대중 대통령, 그다음에 노무현 대통령을 거치면서는 꽤 진보적인 좀, 아니 그러니까 평소에도 국회 이 다, 다당제 시절 뭐 민주노동당 있고 정의당도 있을 때, 아 민주당이 맨날 정의당하고 연합하지 언제 저쪽하고 연합합니까?
네. 예.
그러니까 그만큼은 중도에서 진보에 가까운 정당이었죠.
네.
근데 저거를 가령 나중에 말을 저렇게 할 게 아니라 저런 표현을 어떻게 대표가 그렇게 방송에 나가서 원래 그 중도 보수 정당이었다.
중도보수다. 네.
저는 저, 저거조차도 문제라고요. 그러니까 저 당은 이재명의 민주당이다. 이 소리의 연장선이라고 보는 거예요. 민주당의 이재명이 아니라 이재명의 민주당이. 그러니까 내가 중도 보수 정당이라는 중도 보수 정당이 된다는 식인데 나중에 해명하느라고 뭐 거기를 뭐 더 포용하려고 이런 그 구차하잖아요.
네.
그러려면 말을 할 그리고 다른 저기 사람들 같은 민주당에 저렇게 방송에 가서 저, 저런 말을 할 사람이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대표가 예, 당의 정체성을 언급한 거는 좀 부적절하다.
그 부적절했죠.
과거에 근데 디제이나 노무현 전 대통령도 그런 말씀 하셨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저는 그거 구체적인 용례를 보면 저렇게 얘기한 건 아니다 그 말이에요.
예.
예, 예, 그, 그 앞뒤 저 맥락을 봐야죠.
예.
그게 이제 중도, 중도층 그리고 합리적인 보수층까지 이제 막 그런, 그런 분들은 마음까지 얻고 싶은, 그러니까 이 조기 대선판이 이제 뭐 기정사실로 본인들은 특히 생각하고 있잖아요.
예.
민주당 입장에서는.
예.
그런 측면에서 지금 마음이 급해요.
네.
이걸 지금 민주당 지지층만 가지고는 뭐 본인이 뜻을 이루기 어렵잖아요. 그런, 그러니까 이게 첫째는 타깃팅을 이제 중도층을 두고 한 것이고, 더 크게는 이제 합리적 보수까지 이제 그 마음에 두고 한 이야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정치적 의미 이상도 하는.
그리고 저, 그리고 저쪽 당이 하도 그, 극으로 가니까 또 저런 말도 나오는 거고. <laughs>
최근에 그 비명계 계속 만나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오늘도 지금 박용진 전 의원하고 오찬 같이 하고 이제 그러신 것 같은데 좀 이렇게 당내 통합에 좀 도움이 된다고 보십니까?
뭐, 뭐, 그래도 그나마 그, 그 업보를 좀 털라고 뭐 노력하는 거는 가상한데, 이제 이재명 대표는 어쨌든 그 강력한 또 비토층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그, 어, 불신을.
그러면 어, 그 지금부터라도 어떻게 하면 그, 그 자기를 비토하는 사람들의 좀 신뢰를 조금이라도 회복할까. 그게 무슨 뭐 민주당은 방송에 나가서 원래 중도 보수적 이런 거 가지고 그러고 또 그 뭐 저기 그 오십이 시간 문제도 먼저 그렇게 질러 놓고 이제 또 안 된다고 했다가 아마 뭐 양대 노총 방문해가지고 조금 양해를 이거는 좀 그 해야 되겠다고 해서 아마 그, 그런 노력은 하는 모양인데 문제는 이 어떻게 하면 더 국민의 신뢰를 더 조금이라도 더 회복할까 이제 그런 노력을 해야지 뭐 저 사람 이렇게 안 하는 것보단 낫지만 한다고 그래서 갑자기 없던 신뢰가 아 저렇게 만나는 거 보고 믿을 만하다.
네. 네.
그리고 이재명이 이, 이 거대 의식, 의석을 갖고 있는 이 민주당이 집권을 한다고 그랬을 때 뭐 국민들이 좀 희망을 느껴야 되는데 별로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아이고, 예. <laughs> 대표님, 뭐 시간이 거의 다 됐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 대표, 그러니까 이제 민주당 내에서도 이재명 대표의 리더십에 대한 필요한 것은 그런, 그러니까 안정감하고 신뢰잖아요.
예, 지금 비명계 만나는 거, 예. 네.
그 신뢰 안정감이 이제 상당히 그 이제 좀 많은 좀 의문점을 가지고 있죠. 특히 이제 자기가 그렇게 불체포 특권을 갖다가 이제 그렇게 선언까지 하고 국회에 또 대국민 연설까지 해놓고도 본인 당사자는 그걸 또 피해가려고 하다가 그 찬성 표시한 사람들 삼십 몇 명 작년 사월 그냥 총선에서 전부 다 그냥 거시해버렸잖아요.
네. 네. 네.
그런 아픔을 이제 지금 와서 이제 막 조금씩 치유시키기 위해서 김부겸, 임종석, 뭐 김경수 뭐 이런 분들 쭉 만나는 건데 막 나름 만날 분들 만나셔야죠.
음. 예. 박용진, 예. 네. 예.
그렇지만은 본인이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수단으로 그 사람을 만나면은 그거는 그 진실은 결코 오래가지 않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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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도 좀 가야 될 길이 좀 뭐 많이 있다, 이제 이런 취지로 두 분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